안녕하십니까. 저는 쾌속정의 임병준입니다. 38회차 수요일 구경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적으로 좀 오기가 생겨서 선택한 그런 편성인데요. 자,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똑같은 상황에서 김인혜를 추천을 했습니다. 축으로 놓고 그 다음에 바깥쪽에 있는 선수들의 가능성, 뭐 손지영이나 한종석 이런 선수들을 좀 눈여겨봤었는데요. 자, 김인혜를 감을 선수가 없고 다 찌를 것이다. 옆에 있었던 당시에 손지영이나 한종석이 모터가 그렇게 올라오는 상태도 아니었고 손지영은 전형적인 찌르기 선수이기 때문에 김인혜가 스타트만 끊어주면 혼자 편하게 돌 것이다 라는 그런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근데 요번에는 조금 애매한 게 김성찬과 이진우가 있습니다. 자, 당시에 김인혜가 스타트 0.25를 끊었는데 스타트를 0.21 끄는 간발의 차이로 살짝 앞서서 치고 나오는 한종석에 감겼습니다. 자, 김성찬도 스타트를 최근에 0.0대를 끊고 있고 이진우도 0.1대를 끊고 있기 때문에 좀 위험 부담은 있습니다. 특히 이진우 같은 경우는 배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김성찬이 있기 때문에 이진우가 진로가 막힐 수가 있는, 휘감으려고 할 때 진로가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사전 스타트에서 김인혜가 어느 정도만 스타트 감을 잡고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2번, 3번만큼만 스타트를 끊어주면 일단 가볍고, 그리고 온라인 기록도 온라인도 괜찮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성찬이 이진우를 막고 그 안쪽을 김인혜가 짧게 돌아 나온다고 한다면 충분히 다시 한번 지난주의 부진을 만회할 수 있겠다. 김인혜도 본인도 감겨서 얼마나 안타깝고 속이 상했겠습니까? 저도 저만큼이나 그랬겠죠. 다시 한번 김인혜가 좀 더 공격적으로 스타트를 끊어준다면 가능하겠고, 바깥쪽에서는 지금 플라잉 복귀적인 전홍민보다는 우진수와 문한나가 달려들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두 선수보다는 일단 옆에 있는 김성찬과 이진우가 위협적인 전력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 만큼 일단 김인혜가 스타트를 끊어주길 바라면서 1 놓고 2, 3을 먼저 봅니다. 1, 3, 2, 1 먼저 되겠죠. 우선순위가 되겠죠. 근데 김성찬도 괜찮기 때문에 꼭 눈여겨봐야 되겠고, 최악의 시나리오는 김인혜가 또 스타트를 안전하게 끊고 2번, 3번이 어마무시하게 나온다고 한다면 김인혜가 빠지고 둘이서 선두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2번, 3번. 그렇기 때문에 이 MBC 3명으로 조합을 하는데, 김인혜를 볼 거면 아예 머리로 덮고, 아니면 이진우보다는 김성찬도 지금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요주의 인물로 김성찬을 권해드립니다. 이변 전략으로는 김성찬을 권해드리겠고, 기본적으로는 김인혜가 좀 해줘, 이번엔 좀 해줘라. 계속 삼창만 하지 말고 이번 주는 좀 가져올 때는 가져라. 이런 기대를 가져보면서 일단 기본과 이변 전략을 세워봤습니다. 기본축은 김인혜, 이변축은 김성찬을 말씀을 드린 구경주였습니다.